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3대지TV의 이수원입니다. 지금 이게 지금 제 본계정인데 2편이고요. 이렇게 일렉트로 아레나입니다. 이 화면이 다 안 나오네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크게 해놓으면 지원을 해주고요. 지금 저는 카메라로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요것도 모던 로얄 한번 아까 제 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메가나이트 있었고 도둑이 있었고 얘 있었고 일렉트로 있었고 스파키 있었죠? 그리고 통나무 있었고 얘 있었고 또 누구 있었지? 박쥐 있었죠? 이렇게 3.9덱 한 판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오늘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송에서 스타일.
네?
아, 마이크, 마이크.
자, 여러분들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삼촌이 들어와서 삼촌을 바라보다가 한 크라운이 깨졌는데 저도 한 크라운을 깼어요. 이렇게 갈라줄게요. 오케이, 이렇게 또 투크라운 해주고요. 이렇게 해야 되나? 아, 죄송합니다. 카메라로 보고 있어서 저도 이게 화면이 다 나오지는 않네요. 로얄 훈련병이죠. 아, 일렉트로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로 보이지만 화질이 굉장히 안 좋은데 엘바가 오고 있어서 고블린갱으로 막고요. 와, 3크라운을 먼저 털지 아니면은 털릴지. 아, 털리지는 않을 것 같네요. 이제 스파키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스파키를 내서 빠바바 끝으로 내주는 게 나아요. 최대한. 그러쥬! 오하! 자, 네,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어떻게 재밌게 보셨다면, 차라리 1, 2편을 이렇게 같이 모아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. 딱 3분짜리 동영상. 어떻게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